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리그 하위권 팀인 울버햄튼 원더러스에게 13년 만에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고, 오늘 경기에서도 손흥민 선수와 함께 왼쪽 라인을 구성했던 이반 페리시치 선수는 손흥민 선수와 그 어떤 패스워크도 보여주지 못하면서 토트넘 핫스퍼의 공격 활로를 만드는 데 있어 큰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26라운드 경기에서 울버햄튼 원더러스 원정을 떠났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는 울브즈를 상대로 슈팅 숫자가 무려 21대 8에 달할 정도로 정말 압도적인 경기 내용을 보여줬는데, 안타깝게도 토트넘은 울브즈의 골대만 두 번을 맞히는 등 불운이 따랐고 번번이 찬스가 무산되는 굉장히 안 풀리는 경기를 펼친 끝에 후반전 막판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의 결승골에 무너지면서 13년 만에 울브즈 홈에서 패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오늘 경기 패배는 울브즈의 골문을 끝내 열지 못한 손흥민 선수를 포함한 토트넘 전방 공격수들의 책임이 분명히 큰 경기였고, 스텔리니 수석 코치 또한 결정력 부분에 대한 지적을 했지만 결국 이번 경기에서도 손흥민 선수와 이반 페리시치 선수가 3-4-3 포메이션으로 동반 출전했을 때 발생하는 문제점은 전혀 고쳐지지가 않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반 페리시치 선수는 윙어 출신 선수답게 상당히 높은 지역에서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로서 페리시치 선수가 올라오게 되면 왼쪽 센터백 포지션에 위치한 선수가 자연스럽게 페리시치 선수가 빠진 자리를 메꿔야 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물론 윙백들의 오버래핑 시에 측면 센터백들이 커버를 하기 위해서 3백 포메이션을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공간을 커버하는 것 자체에 대한 문제는 없지만, 문제는 이반 페리시치 선수가 기본적으로 너무 높은 위치에서 경기를 펼치면서 윙백이 아닌 윙어로서 경기를 펼쳤다는 점에 있는데요. 실제로 이번 경기에서 이반 페리시치 선수의 heatmap을 살펴보면 사실 이 선수가 윙백인지 윙어인지 헷갈릴 정도로, 아니 그냥 윙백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 윙어나 윙포워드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높은 포지션에 기본적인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본연의 윙포워드인 손흥민 선수는 거의 중구난방으로 떠돌아다니면서 경기장 전 지역을 커버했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반대편 윙포워드인 쿨루셉스키 선수의 heatmap만 봐도 확연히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죠. 또한 엄연히 센터백 포지션인 벤 데이비스 선수는 거의 대부분의 경기를 이반 페리시치 선수의 본 포지션인 왼쪽 측면 수비 지역에 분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는 페리시치 선수가 그만큼 수비 지역에서 계속해서 자리를 비웠기 때문에 벤 데이비스 선수가 자연스럽게 공간을 커버해서 나온 heatmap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페리시치 선수가 자신의 포지션을 계속해서 벗어나면 다른 동료 선수들에게 이렇듯 기본적인 포지셔닝 자체에 대한 혼란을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왜 문제가 되느냐? 일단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선수가 어쨌든 페리시치 선수 도착 전에 팀의 주포이자 리그 득점왕이었던 것은 부정할 수 없는 팩트이고, 손흥민 선수는 현재 페리시치가 가지고 있는 공간을 공략하면서 득점을 노리는 그런 패턴을 거의 5년 이상 보여줬던 선수입니다. 하지만 페리시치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고유 위치를 맡아놓고 있으니 그만큼 상대 측면 수비수의 마킹도 따라오게 되고, 원래는 손흥민 선수가 공략해야 할, 비어있어야 할 이 공간이 페리시치 선수와 그 마크 선수를 포함해서 사람들로 채워지기 때문에 공간이 발생할 상황 자체도 잘 안 생기고 공간을 파고들 기회 자체가 없어지는 거죠. 그 말은 즉슨 토트넘 핫스퍼의 주포인 손흥민 선수가 가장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펼칠 수 없게 만들면서 경기를 펼친다는 의미가 되죠. 어떤 축구 선수든 자신의 고유 공격 패턴은 가지고 있고 자신의 가장 자신 있는 무기가 존재하기 마련인데, 손흥민 선수는 올 시즌 이반 페리시치 선수와의 포지셔닝 문제로 자신이 가장 잘하는, 가장 잘할 수 있는 플레이인 왼쪽 측면 공간을 공격하는 패턴의 공격을 지난 시즌과 비교해서 거의 반의 반도 못 잡았고, 이는 당연히 자신의 고유 공격 패턴을 잃은 손흥민 선수의 폼 하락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가 잘했던 경기들의 heatmap을 살펴보면 왼쪽 측면 포지션에서 중앙으로 파고드는 듯한 이런 heatmap이 잘 분포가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 나온 heatmap도 사실 손흥민 선수가 중원에 있는 선수들의 볼 배급을 받아서 슈팅으로 연결한 것이지 손흥민 선수가 좋아하는 공간을 타격하는 유형의 찬스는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축구라는 것이 현대 축구에서는 스위칭은 기본이고 정해진 포지션 틀 안에서 뛴다는 개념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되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듯 포지션 자체를 파괴하는 포지셔닝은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손흥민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중구난방으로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해리케인 선수의 몇 차례 지원을 받으면서 찬스 자체는 그래도 많이 잡았다는 부분인데, 문제는 왼쪽 윙포워드 선수인 손흥민 선수는 자신과 가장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왼쪽 윙백인 이반 페리시치 선수와의 연계 플레이가 오늘 경기에서도 전혀 나오지 않으면서 기존에 계속 지적되어 왔던 연계 문제가 오늘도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이번 경기 패스맵을 보시면 일단 윙백인 이반 페리시치 선수가 손흥민 선수는 물론 센터포워드인 해리케인 선수보다도 더 높은 위치에서 볼을 소유하고 있었음이 나타나고 있고, 역시나 페리시치 선수와 손흥민 선수의 패스 루트가 완전히 단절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올리버 스킵, 호이베르 등 미드필더 선수들과 해리케인의 지원을 받아 찬스를 만들었을 뿐 페리시치로부터 나온 찬스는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페리시치 선수가 무조건 손흥민 선수에게 볼을 건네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막말로 손흥민 선수가 잠수를 타더라도 페리시치 선수로부터 나오는 볼 줄기라든지 공격 패턴이 토트넘 핫스퍼 팀 내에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 실제 효과를 본다면 토트넘 핫스퍼 팀 입장에서는 꼭 손흥민 선수의 공격 패턴에 집착할 필요도 없고 손흥민 선수의 공격 패턴이 안 나오게 하는 페리시치를 비난할 이유도 없죠. 하지만 이반 페리시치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기록한 스탯들을 살펴보면 크로스 10개 시도 중 2회 성공, 롱패스 4회 시도 중 1회 성공, 패스 성공률도 69%를 기록했는데 이 부분은 팀 내 최저 기록이며 56회의 볼터치 중 무려 19회를 상대 선수에게 볼을 헌납하는 턴오버를 기록했습니다. 야, 정말 기록만 봐도 페리시치 선수의 문제가 심각하다는 게 느껴집니다. 단순히 손흥민한테 공 왜 안 줘 같은 유치한 주장을 펼치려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페리시치 선수의 포지셔닝과 연계 자체에도 상당한 문제가 있지만 페리시치 선수로부터 나오는 볼 줄기 자체가 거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잘못된 포지셔닝으로 손흥민 선수의 장점을 죽이고 연계 문제로 인해 토트넘 핫스퍼의 유기적인 패스워크에 해를 끼친다고 해도 자신의 고유 장기인 크로스로 찬스를 창출해내기만 하면 혹은 볼 줄기를 어떻게든 공격진으로 내주기만 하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만 하면 페리시치 선수가 비난받을 이유 자체가 없는 거죠. 하지만 페리시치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패스 성공률도 팀 내 최저 수치를 기록했고 턴오버 수치도 팀 내 최고 수치를 기록했고 자신의 고유 패턴인 크로스도 고작 20%의 성공률을 기록했고 롱볼도 경기 내내 단 한 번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패스 성공률 수치는 70%도 안 되죠. 그냥 이 선수로부터 나오는 볼 줄기 자체가 그냥 없습니다. 그렇다고 수비 지역에서 수비를 잘했는가 하면 그건 또 아닌 것이 옵사이드로 취소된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두 번째 골 장면에서 페리시치 선수의 clearing 미스가 나오기도 했었고 이반 페리시치 선수는 경기 내내 상대 볼 탈취 단 1회, 인터셉트 1회, clearing도 1회, 태클도 단 1회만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페리시치 선수는 소파스코어 폼업이 선정한 토트넘 핫스퍼 최악의 선수로 꼽히기도 했죠. 그리고 풋볼 런던에서도 이반 페리시치 선수에 대해 팀 내 최저 평점인 5점을 부여하면서 전반전 내내 다른 선수들에게 볼을 전달하는 데 있어 퀄리티가 떨어졌다, 즉 볼 배급이 전혀 안 됐다는 부분을 지적하고 있죠. 물론 최근 페리시치 선수에 대한 유튜브 내에서의 혐오적인 영상들로 인해 페리시치 선수를 커버하고 반대로 손흥민 선수를 비난하는 그런 여론이 생긴 것은 알고 그 마음도 알겠지만 이반 페리시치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의 팀 전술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낭비되고 있는 자원임에는 아무리 봐도 분명한 사실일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손흥민 선수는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도맡는 선수도 아닐 뿐더러 기본적으로 볼을 가지고 움직이기보다는 공격의 마지막 방점을 찍어주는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선수에게는 볼 줄기가 절대적으로 영향을 끼치는데 이반 페리시치 선수의 이 정도 수준의 연계 부재 문제와 공간 침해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이게 개선이 되지 않는 한 손흥민 선수에게는 계속 힘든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고 팀의 주포인 손흥민 선수를 죽이는 것은 결국 팀적으로 봤을 때는 손해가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이상하리만치 손흥민 선수와 페리시치 선수를 계속해서 같이 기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다음 경기에서는 이 두 선수가 같이 뛸지, 같이 뛴다면 개선이 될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